사람들은 누구나 어린 시절 동물원에 대한 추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놀랍고도 신기했던 유년기의 추억을 실내 카페에 옮겨놓은 공간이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공간에서 여러 동물들을 가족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오늘의 주인공 김재헌 씨를 소개합니다.
사람들이 키우는 게 사회적으로 너무 이제 급박하게 돌아가고 정서적으로도 또 안정이 안 돼 있고, 그리고 동물들이 살아가는 생태계 자체가 많이 파괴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동물을 굳이 안 키우더라도 사람 간의 정과 뭐 이런 거를 잘 풀어간다면 굳이 동물한테 정을 따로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키우더라도 이 동물이 어떤 습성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하고 싶어 하는지를 마음을 먼저 읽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경남 창원에 있는 재헌 씨의 동물 카페는 다양한 동물 이십여 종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작은 동물원입니다. 고슴도치, 패럿, 사막여우 같은 작고 귀여운 동물들을 날씨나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느 때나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지요. 동물 사랑이 남다른 재헌 씨는 아이를 돌보듯 녀석들의 먹이를 손수 준비하고 세심하게 돌보며 하루를 준비합니다. 이 동물 카페 굉장히 특이합니다. 동물하고 카페를 결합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동물과 차의 만남인데 어떻게 처음에 이런 동물 카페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동물 카페를 하게 된 계기가 원래 이제 제가 어, 사육사를 이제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사육사.
예.
예.
뭐 사육사를 하다가 이제 사육사 일을 그만두고, 예, 동물과 계속 이제 함께 하고 싶긴 한데 야외 하기에는 조금 이제 부지도 커야 되고, 그리고 야외 같은 경우는 환경적인 요소가 너무 많이 따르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동물을 관리를 좀 더 잘해서 실내에다 넣으면은 날씨와 뭐 외부적인 환경 여건에 상관없이 계속 동물들을 이제 사람들이 볼 수도 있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렇게 생각해서 했는데 동물만 또 갖다 놓으면은 또 뭔가 지루할 것 같아서 같이 음료랑 같이 이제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겁니다.
아하. 네. 아하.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동물원의 사육사로 일하셨다고 했는데 그 사육사가 되신 계기는 또 뭐예요?
예, 예. 어릴 때부터 이제 아버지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그런 건데, 아버지가 동물을 좀 좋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강아지도 많이 키우게 됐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동물을 이제 많이 접하다 보니까 동물도 좋아하게 됐는데, 과도 이제 원래는 생물교육학과 이제 사범대 쪽으로 갔었거든요.
아, 음, 예.
이게 아버지랑은 좀 많이 싸웠어요. <laughs> 국과를 가는데.
어.
저는 이제 어떻게든 동물과 연관된 쪽을 가고 싶어서 갔고, 아버지는 이제 그래도 남자라면 공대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어, 공대.
그래 하다, 예, 공대 쪽으로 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게 좀 마지막으로 <laughs> 이게 그나마 이제 합의점이 교대를 가는 거, 예, 사범대를 가는 거였거든요.
어, 네네. <laughs> 예.
근데 하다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이제 사육사가 이제 지원을 했다가 붙어가지고 학교 생활도 좋고 그 이 사육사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셨군요.
카페를 차리며 바리스타 일을 배웠던 재헌 씨. 동물도 동물이지만 그의 커피 맛도 일품인데요. 재료 구입부터 만들고 내리기까지 남의 손을 빌리지 않습니다. 동물과 카페가 함께하는 공간이기에 무엇보다도 위생과 청결이 중요한데요. 동물 하나하나의 건강과 위생을 챙기면서 카페의 쾌적한 환경 유지에 많은 노력을 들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가지고 있었던 어떤 선입견은 뭐였냐면 동물들은 좀 냄새가 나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여기 오니까 그런 냄새가 별로 없고 굉장히 쾌적한데.
음. 그 일반적인 곳에 가시면 이제 동물 개체 수에 비해서 공간이 좀 좁은 데가 많아요.
음. 네네.
좁은 데만 있다 보니까 냄새가 그게 국한되고 냄새가 좀 심해지거든요. 근데 사람도 그렇듯이 지저분한데 자기 싫고 자기 화장실을 다 구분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동물도 마찬가지거든요. 일정 공간 이상을 만들어주게 되면 화장실도 자기들이 다 구분해서 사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화장실이라는 부분을 자주 청소해주면은 그만큼 냄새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정말 근데 여기 있는 동물들이 백여 마리가 넘는다는데 동물을 관리하고 동물을 이렇게 보살피는 데도 어떤 노하우라는 게 있나요?
예. 일단 애정이에요.
애정.
예. 예.
아.
동물 싫어하는 사람이 동물을 잘 키울 수도 <laughs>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동물에 대한 어느 정도 정이 있어야지 동물을 그만큼 세심하게 살필 수도 있는 거고, 그만큼 정이 있으니까 동물, 모르는 동물이든 아는 동물이든 좀 더 알려고 노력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동물도 더 잘 키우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동물이 개체수가 또 많다 보니까 말이죠.
예.
이 매일 건강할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예.
세심하게 관리를 하시더라도 아프고 그러면은 그 참 동물병원 매번 가기도 힘들고 그러실 텐데.
예, 예. 일단 몇몇 개체 빼고는 <laughs> 동물병원으로 못 가요. 거의 대부분.
왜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야생 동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치료하는 동물병원이 몇 군데 없고요.
어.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자, 옛날에 일했던 곳에 이제 뭐 수의사분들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좀 멀리 가서 야생 동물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이제 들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나라에 지금 동물병원이 엄청 많은데요.
예.
왜 동물병원 못 간다고 그러세요?
아, 이게 동물 <laughs> 수의사분들도 전공이 다 있으시더라고요.
아,
예, 전공이 있다 보니까 이제 전공 동물이 아니면 아무래도 그 수의사분들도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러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재헌씨의 동물 카페는 모두가 행복한 공간입니다. 손님들은 동물들을 만날 수 있어 행복하고요. 동물들은 꼬마 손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고 싶을 때 자고 놀고 싶을 때 놀면서 자유롭게 지낼 수 있어 행복하지요. 모두 동물들을 아끼고 배려해주는 재헌씨가 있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그래서인지 카페에 사는 동물들 중에는 특별한 사연 있는 녀석들도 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 뒤에 있는 저 너구리가 이 동물 카페에서는 제일 큰 녀석인 것 같아요. 이 너구리하고 얽힌 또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요.
아, 예, 뭐, 이 친구 쿠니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 있는 모 동물 체험 공간에 갔는데 거의 아기 때 어머니한테 버림받은 애였어요.
아,
근데 버림받아서 그냥 잘 키우면 되는데 <laughs> 손님들한테 거의 장난감식으로 이제 만져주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모습 보고 되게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분양가를 드리고 바로 제가 그냥 데리고 온 거예요.
음, 그렇군요.
원래는 키울 생각이 <laughs> 없었어요. 사고를 너무 많이 치는 애들이라서.
네.
예, 근데 이제 왠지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아, 그러면 직접 이렇게 젖도 먹이고 그러셨어요?
예, 아기 때 뭐 젖병 계속 물려가지고 네 시간에 한 번씩 계속 먹였어요.
아이고, 그러면 정말 각별하게 애정이 있으시겠어요.
<laughs> 매정했는데 자꾸 사고를 쳐서.
<laughs> 사고 치는 청소년이군요, 한마디로.
<laughs> 예, 지금 뭐 그런.
네. 그래도 지금 저 주인을 잘 알아봅니까?
알아보는데 너구리가 특징이 이게 잘 키워서 정말 이제 애가 주인한테 잘하면 되는데 한 번씩 주인도 물어요.
어이구, 저런.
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입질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한 번씩 이제 주인을 무는 경우가 생겨서 어릴 때는 제가 진짜 업고 다녔거든요.
음,
<laughs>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요.
네네. 그렇군요.
예.
그럼 이 너구리 말고도 이 동물 카페에 있는 다른 동물들 중에서 김 대표님하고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는 그런 동물이 있나요?
제일 오래된 쪽제비가 하나 있거든요.
예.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아기 때부터 키운 게 아니라 그 딴 사람 손에서 컸는데 그 친구를 키우는 사람이 이제 페렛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고 훈련도 시키시고 하셔야 되는데 어 그냥 호기심에 이제 동물을 분양을 받으셨다가 얘네들은 쪽제비이기 때문에 물어요.
아, 네. 네.
훈련을 안 시키면.
<laughs> 네네.
근데 자꾸 물고 물고 이러니까 주인도 화가 나겠죠. 그러다가 때린 거예요 또.
네. 아,
그러니까 사람도 싫어하고 공격적인 애였는데 이제 그 사람이 감당이 안 되니까 저한테 이제 넘겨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훈련을 다 시켜서 제 재활 훈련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은, <laughs> 지금은 페럿 중에서는 제일 순해요.
재활훈련. 어떻게 훈련을 시킵니까?
이게 동물마다 각자의 특징이 있는데 그 습성을 이용해서 훈련을 다 시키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녀석들을 데리고 산책에 나서는 재헌 씨. 동물에게 가장 좋은 환경은 있는 그대로의 자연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 어릴 적부터 재헌 씨 곁에는 항상 동물이 있었고 사랑을 주는 만큼 믿고 따라주는 동물이 좋았습니다. 눈빛만 봐도 녀석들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그에게 동물은 삶의 동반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동물이 왜 필요한 겁니까? 왜 동물을 왜 우리가 아끼고 사랑해야 됩니까?
지구라는 게 크게 보면 사람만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식물도, 식물도 살고 나무도 살고 동물도 살아가고 같이 살아갈 공간인데 사람만으로 채워질 수는 없거든요. 다 공생해서 같이 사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람의 이기심, 욕심만 채워서 살 수는 없고요. 같이 이제 배려도 해주고 다른 생물들한테도 배려도 해줘야 되고 같이 커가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요즘 들어서 사람들이 이제 사회적으로 너무 빠르고 혼자 이제 살아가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네.
그런 거를 다른 사람한테 못 느끼니까 사람보다는 차라리 동물들한테 많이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반려견이나 애묘나 뭐 이렇게 고양이들이나 또 다른 여러 가지 동물들도 많이 키우신 이유가 그 정을 느끼고 싶어서 그러신 것 같거든요.
네.
사람은 사람과 배신을 <laughs> 하고 자기 이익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동물은 그 동물한테 준 정만큼 같이 살아가는 사람한테 그 정을 주게 되거든요.
어. 음. 동물이라는 게 그 준 정만큼 다시 돌려주기도 하고 또 그 이상을 주기도 하고 외로운 분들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우리도 좀 뭔가 좀 동물들을 위해서 베풀어야 될 텐데, 보답을 해줘야 될 텐데.
제 원천적인 생각은 제가 봐서는 안 키우시는 게 제일 나아요.
예. 그래요?
<laughs> 왜 그러냐면,
아니, 왜요?
그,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동물한테 제일 좋은 게 아무래도 자연 공간 그대로 삶이 제일 좋은 거잖아요.
예. 그렇겠죠.
예. 그러면서 그 동물을 굳이 안 키우더라도 사람 간의 정과 뭐 이런 거를 잘 풀어간다면 굳이 동물한테 정을 따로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환경적인 게 그렇게 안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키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키우더라도 최고 좋은 게 이 동물이 어떤 습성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 어떻게 행동하고 싶어 하는지를 마음을 먼저 읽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예, 그러니까 주인, 내 동물이니까 내가 이렇게, 이 동물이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보다 사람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동물의 마음. 이야. 그렇죠.
동물도 뭐 비록 단순하기는 하겠지만 행동 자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
김재헌 씨가 가지고 있는 앞으로의 꿈 또는 소망이 있다면요.
동물을 생각한 동, 동물원, 그 동물원 자체가 그냥 단순히 좁은 공간에 있는 동물들이 아니라 최대한 자연 친화적인 그런 식의 동물원을 만들고 싶고요. 좀 허무맹랑한 <laughs> 소리는 아예 진짜 뭐 산 하나의 그 먹이 사슬의 구조에 의해서 <laughs> 진짜 사파리 같은 모습, 예, 그런 동물을 또 만들어 보고 싶고요.
오. 누굴 위해서?
어, 동물을 위해서일 수도 있고요.
네.
사람을 위해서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동물도 각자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방식을 어, 애기들이나 일반 사람들도 봐, 보고 그냥 인위적인 게 아닌 자연적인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고, 그 동물한테도 최대한 스트레스가 없는 부분이고요. 카메라 때문에 긴장했어요.
작고 여린 동물들에게 가족이 되어주고 친구가 되어주고 아플 때는 의사도 되어주는 재헌 씨. 동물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재헌 씨가 있어 그의 카페는 항상 행복한 공간이 될 겁니다. 명로진이 만난 김재헌 씨는 귀여운 동물들과 옹기종기 살아가는 동물들의 아빠입니다.